Quelle témérité. Choisissez.
어?
아, 씨발. 못하면서 왜 그걸 씨발 매듭하고 지랄이야. 개 같은
L'ennemi attaque notre idole.
이 새끼 얼방 다 빠졌죠?
메디브가 그렇게 스택 쌓기가 힘든가?
아, 양변 같은 씨발.
양변이 더 나왔을 것 같은데, 진짜로.
Notre idole subit une attaque. Vous aurez la bénédiction.
이거 왜 계속 달라붙어 있어?
Deux âmes se courent. Il n'y avait vraiment pas de quoi s'énerver. Et de trois.
뭐 하는 새끼지?
Massacre.
이거부터 먹을까?
이 사람 또 간다.
어?
백도저스!
나 이거 잡으러 가자.
백도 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새끼 어딜 들어와? 에이?
아, 그럼 개 같은.
뭔가, 아!
아, 죄송해요.
아!
아니, 뚱뚱한 거. <laughs> 아, <laughs> 좀 웃기다.
나이스! 아, 빨리 뽑기 개꿀. 아, 아, 아.
아, 그러면 개 같은 거. 나도 그러면. <laughs>
그렇지! 어.
아!
벌써 퀘스트를 깼다고? 엿됐네. 저기 입구 뚫어놨어요.
어?
지원가! 지원가!
Votre force d'esprit est admirable.
내 어그로 좀, 씨발.
핵 맞았어. 저 분신, 잡았네? 저 줄진님, 혹시 핵 써요? <laughs> 혹시 핵 쓰시나요?
Bastion anéanti.
덜덜덜덜덜.
Purifié.
여왕님 살려주세요. 앞에 안 보여.
죽겠다.
앞에 안 보여. 앞에 안 보여.
저 봐, 저, 사라짐.
Boucherie.
안 돼, 루시오! 루시오! <laughs> 날 살리다가. 이 새끼야, 정배를 내가 얼마나 맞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.
용명 먹자, 잠깐만. 우리 서로 다 필요 없는데.
네.
아이씨, 미친년.
개센 거 봐. 아, 후, 아, 후.
빨리 끝내야 돼. 이거 낮에 뭐 다 커가지고, 씨발, 위험한데.
까마귀 새끼야!
Putain, on est doué.
우린 힐 어디서 하라고, 이 개자식아? 어우, 겁나 아픈 거 봐.
Quelle
크레스 깼다.
Continue comme ça, partenaire.
우물안 쥐야? 그냥 잡아야겠죠?
Notre idole subit une attaque.
네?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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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헥토, 헥토.
아, 야, 씨발, 뭐야. 야, 헥터, 헥터, 헥터. 아이씨, 저 새끼. 우리한테 안 돼. 우리 못 빨라?
타이거스 뽕맛 좀 봐라.
어, 잠깐만, 야. 으아! 클리어.
극적인 뻔했어. 아니, 저 십새끼는 언제 backdoor 하러 왔냐.
아니, 사무라야, 너가 그렇게 나면 원래 이럴 수밖에 없다고.
근데 사고 백도 돼요.
정정당당하게 싸워야.
그거 위험해요. 그래서 생각보다 존나.
네. 근데 저희가 backdoor 좀 더 빠르잖아요.
아, 근데 늦을 뻔했어. 우리 죽어가지고. 아, 졸라 짱나.